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리조나사 아빠 카드입니다. 오늘 카드쇼에 와서 제가 오늘 딜러로 셋업을 하고요. 오늘 날짜는 2025년 5월 17일 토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8시 반 정도고요. 8시부터 와서 셋업하고 있어요. 오늘 제 목표는 좀 카드를 많이 팔기도 하겠지만, 사고 싶은 카드들이 있거든요. 좋은 딜이 들어오면 제대로 된 가격으로 사서 제가 7월 달에 열리는 카드쇼에 가서 셋업을 제대로 하고 싶어요. 거기서 어, 많은 것들을 팔수 있게끔 좋은 아이템을 많이 사고 가격 괜찮게 팔수 있으면 잘팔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게 제 쇼케이스고 케이스 하나밖에 없는데 어, 이 케이스는 되게 싸게 한 45불에 산 거라서 이 케이스 하나랑 이거고 이 테이블 하나는 같이 나눠 쓰는 거예요 자 아, 이렇게 쇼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요번에 이거 마빈헬스 네. 네, 처음 딜은 말빈헬스 쇼 업타운 2024년 업타운을 팔았고 이카드를 제일 처음 판 건데 가격은 150불 붙여놨는데 130불에 지금 좀 가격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130불에 팔았고 첫 번째 세이는 아들이 갖게 됐네요. 이 카드는 제가 마빈린 헬슨 원어원을 사면서 같이 덤으로 받았던 건데 여기서 많이 팔면 팔수록 제가 마빈린 헬슨 원어원을 싸게 산 거라서 최대한 많이 팔아보고 여러분한테 마지막에 마빈린 헬슨 원어원 얼마에 산지 알려 드릴게요. <놀람> 두 번째 카드는 JJ 맥 카이디 2024년 업틱 다운 타운 이고요. 가격은 530불 붙였는데 510불에 사고 싶다고 해서 알았다고 했는데 뒤에 가서 돈을 갖고 오겠대요 그래서 그럼 제가 뒤에 킵해 주냐 했더니 아니 자기가 누구 저한테, 저한테 누구한테 팔수 있으면 그냥 팔아도 된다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나 보다 하고 저는 일단 그냥 다시 쇼케이스에 넣어 놨습니다 Let me see some b o y s Where s that Kobe? <laughs> oh, Out of 100 oh. Yep. Oh, sneaky! Very, very, very sneaky. <laughs> Looks like a two, but it's three, three, three color patch. Hey. Oh, as long as it's there. Yeah. How much uh, you have have on the Kobe uh, hardwood? Three hundred. Three hundred. Yeah. Yeah. I think I think that's the right price. 오, 랩. 댓츠 원이 라이크. 아이 러브 댓 파트. 이 워스 업, 서? 알라이트. 소 댓츠 4. 소댓원유온 200. 앤덴2 so 270. 270. 앤 490. 소 소머 아이 돈해 팩. 디사2 200 270앤 490. 어, 세 번째 딜은 다운타운들 세개 파는 걸로 했는데 하나는 2022년 데스맨 레이더 업틱 다운타운 이었고요 두번째 거는 트래비스 캘어 다운타운 이었고 세번째 카드는 그 아까 보여줘던 제이제이 맥카드 인데 이 친구는 저번에 제 코비 카드랑 다 사줬던 친구라서 제가 가격을 좀더 싸게 했고요 제이제이 맥카드 아까 그 친구는 510불 이었는데 490불에 팔았고 1 960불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뭐 매일 와서 사주기 때문에 저는 제가 저도 돈을 남긴게 없기 때문에 어 너무 뭐큰 욕심 부리지 않았고 서로 윈윈하는 win 딜을 했습니다. 네, then go f i l n o 이번 카드는 2024년 골드 와이너 프리1 of 5고요. 그트레 맥브라이드인데 제가 이 카드를 uh, 130불에 샀는데 160불에 팔았습니다. Perfect. Thank you so much for the deal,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What kind of stuff are you looking for? Any anything? Anything, yeah, me too. <laughs> so I uh, see so a PSA ten on the of this uh -huh. then one fifty on April twenty Okay. it's kinda hard. Yeah, you, you could throw me an offer. I'll get offended. <laughs> I probably want to be around one. Uh one seventy. I will get it then. And then maybe you could sell it because the last sell for this one was two ninety something. So I got it at I got it at like one twenty or something. So I, I wanted to make some profit. on it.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You don't have to. Do it. Yeah. 이번에 판 right. 작년에 제가 시즌 시작 전에 이 친구가 잘할 것 같아서 샀던 보우맨 어, 스타판캐서 어라그래프인데요 제가 160불에 샀는데 지금은 뭐 컴퍼 좀 이상해서 되게 높았는데 저는 그냥 40불만 남기고 160불에 팔았어요. 뭐이 친구한테도 좋은 거고 또 이번에 저도 뭐 40불이야 남겼으니까 우인한 거니까 뭐 좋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음에 또 다른 걸 팔기 위해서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그렇게 팔았습니다. 음. 아. How much a o u 1 2 3 4 5 6 7 8 9 1 0 1 1 1 2 1 3 1 4 1 5 1 6 1 7 1 8 1 9 2 0 2 1 2 2 2 3 2 4 2 5 2 6 2 7 2 8 2 9 3 0 3 1 3 2 3 3 3 4 3 5 3 6 3 7 3 8 u 9 the 1 4 2 4 3 4 o 4 5 4 e 4 7 4 8 4 9 4 9 5 0 5 1 5 l 5 3 5 o p 5 5 6 5 7 5 8 5 9 5 9 6 0 6 1 6 2 6 3 6 3 6 4 6 5 6 7 6 8 6 9 7 1 6 2 6 2 6 3 6 2 6 3 6 2 6 3 6 4 6 패닉스 카드였는데 어, 7 0 준다 그러길래 제가 음, 안 한다고 했더니 어, 하나를 더 껴서 버키 윌리엄 PSA 10까지 산 120짜리 밸류를 8 0에 제가 산것 같습니다 어, 이번 딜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어, 저것들을 제가 그레이드 할수면 좋겠는데 별로 컨디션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냥 럴업 할것 같아요 uh -huh. Thank you very much 네. 네. Huh? Thank you very much. So. Oh. Thank you very much. And then, so this is yours. All right. Have a great day. Okay. You Thank you. How much is it? Just going for five. <gasps> one hundred one. Wow. John Yeah, it was a Hall of Famer. Right, let me take a look. This <laughs> Johnson. <What a people. laughs> yeah, it's really nice. Okay, i one, How much is that one? I, don't, I have no idea. I just picked it up. So you could you could take a look and then we could trade too. I don't, I don't mind. I don't think it's I don't think it's worth much. 쇼 했는 거 어떤 카드는 어, 빨리 팔수 있는 카드들 정도였어. 저두개였고요 가격은 두 개에서 원래는 한 180불 정도, 170불, 180불 하는 건데, 두 개에서 100불에 엄청 싼 가격에 사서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저기 그 중에 하나는 제가 벌써 이거 쇼 끝나기 전에 팔았어요. 예 yeah. 이제 전화 꺼도 돼요? 자 이거 지금 이거 두개 대일할 거고 No, I'm a i v i been processing it. Thank you. Count the money, please. Count it. Perfect. Perfect. Thank you. Thank you for thank the deal, man. What was your name? Mason. Mason Chris. Nice Chris, to meet you. Okay, nice next you. time if you have some stuff, bring it over to okay? right, you, okay? Thank you. So here you, oh, oh you said you only have hundred? i think i do have change let me check so I'm, I'm I'm just gonna give you the 70 back right i have 50 i got it so i'll take the card can you can you pull the card out for me sorry kate is a good player so sorry it's like narrow and I it's my second time so 에이 에이 션 티즈 어 윌리 어우 윌리 써 캐니티 오케이 땡큐 워치 어떤 yeah. 거 파는지 보여줄게 가야니 카드 땡큐 써 쉐이크 쉐이캔 에이 땡큐 어 언니 엄? 뉴림? 네 레이크 나이스 스피릿 레이크 나이스 레이크 레이크 나이스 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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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Have any question? Let me know. What is this? Oh, there's Dragon Ball with the freezer. Wow! You got you got a ten. Yeah. Wow! Mm -hmm. How much is it? Uh, the, that one? Wow! That used to be a thousand dollars pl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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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wo thousand twenty-one. All the SCRs, dude. Right? Yeah. Okay. Yeah, so, of be friends. Yeah, be friends. <laughs> Sketch. Oh. That one's nice too. Mm. No. What do we got here? Wow. Uh, Jingle Grievous Auto. At twenty-five. Hi. Where do you Where you come, You You rip a lot, or I rip a lot. Okay. Yeah, I uh, like. So I have friends Always like home, Mama right? Breaks. This one's out of five. The dark hole Wow. You guys have any question? Let me know. Yeah. Okay. Wait, what's the price on this one? I don't, I'm don't, i taking off, but I don't know yet. Oh, okay. Cause, um, a I thought. Can I, get I just don't know what no, You okay. No, because August made this year, I had to change it. Thank you. This the uh, uni no, 50. Yeah. Okay, yeah. one, two, three, four, five. I want to sign up for now. I spent like seventy five. I spent like, I spent like the Delicious. Okay. I think I have to yeah. Jesus Christ. Yeah. yeah. Okay. Huh? Okay. Oh, right, right. Okay. That's wonderful, dude. Yeah, yeah, cool. yeah, he liked it, so I had nah, it. I was gonna keep it for a little longer, but nah, I, was like, okay. right. so I was like, What other stuff do you have? Oh, I didn't bring my... I didn't drinks. bring my good... I didn't yeah, bring right. my good mustache. I missed a lot of You like basketball? Yeah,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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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mean, I have, I I bring have really some good other drinks. <laughs> too. i got, like... Yeah, drinks. good. one of the, like, best. You got Okay. It's hey, okay. uh, uh, yeah, uh, Sports cars. Yeah, I got you. Yeah. I just made it, so I don't have any. Yeah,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Yeah, I see the Kyler, and Marvin. Yeah, I got you. Thank you, man. Yes, sir. Thank you for your deal, okay? Hey, yeah, appreciate it. Bring some, some stuff on. later on, too. I'll, I'll, some I'll make some. some, I, got you. some. Uh, I have these two as well. Yeah, but oh, I just sad. like low end, so yeah. Thank you. All good. And your name one more time? Tavian. T Tavian. Chris. Okay. Chris. Oh, nice to meet you. Next time I'll try to remember. You're good. You're good. thank you I'll buy it. Okay. <laughs> <Do> you, <laughs> do you, your name? I'm trying, bro. I'm trying. Oh, yeah. I'll, I'll just throw these in anyway. Oh, thank you very Yo, much. Yeah, he will. He will. He will love it. Yeah, of Thank course. you, thank then you, you and go. then you go it Thank you very much. Yeah. No you problem, go. sir. 네, 이 친구는 제가 처음으로 작년에 제아들하고 11월 달에 카드쇼를 갔을 때, 거기서 딜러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그 코스코 카드 번들을 싸게 팔았어요. 그리고 카드들도 싸게 팔았고 그래서 이 친구 덕분에 제가 어 거기서 제일랜드 아니어서도 나오고 옵틱프리뷰 그래서 그걸 한 3-400번에 팔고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카드 오픈하게 됐고 저한테 많이 도움을 줬는데 8월달에 저랑 같이 이제 또 셋업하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좋은 카드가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끝까지 한번 보세요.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YouTube Patreon. what? I have Korean YouTube that I just started. Oh, only, only 24 people watching, but it's Korean, so yeah, I don't watch, think I watch this, watch what this are you dude. You're Korean? Huh? I'm Korean? I'm Korean. I'm going to get kimchi Chi after this. Uh, uh, Hodori? Yes. Uh, my reference right next watch to us. Hodori is right there? Right next oh, to it, but oh I'm not gonna be there until oh. four, so yeah. Oh Oh yeah, what? Yeah, I gotta watch what this, what the oh, so, Four o'clock. Look. One. Yeah. Two. Whoa, three, four, four, my god, five. Wow, whoa, you, so you have more? I don't know if I have it. <laughs> I think I do. What was the other? What was the third card? Oh, just a Kobe auto. That's I mean, just a Kobe, that's Kobe like rookie. Bucks. Yeah, but that's hundred bucks. Yeah, five. Sorry, my, my money. Two, two, five, five, yeah, uh, 27, and then count it for me? Please. Yeah, okay. Yo, yo, yes, going here in, uh, the got a big deal going down for house. House. Big deal going down for

네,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하게 됐고요. 카드쇼를 저 위에, 왼쪽 위에다가 제가 카드들, 오늘 샀던 것들 중에서 괜찮은 것들을 다 올려놨고, 오늘 카드쇼에서 제가 많이 팔고, 많이 사기도 했는데, 어, 너무 재밌었던 카드쇼 같고 두 번째 카드쇼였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들과 하고 이렇게 카드 블라스터 박스 40불에 마주 팔고 있길래 두 박스 사서 열었는데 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싱글 사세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카메라를 하나 더 해가지고 제대로 좀잘 찍어볼게요. 오늘 카메라 하나로 해서 부족했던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어, 저희 구독자 이제 26명 됐는데 너무 감사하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엔 더 재밌게 잘 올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